제24장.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무슨 일이냐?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이번 주 요절 말씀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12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선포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온전해지겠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24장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자 모든 성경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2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루는데요. 여인들은 정성껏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이른 새벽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고 깊이 근심했습니다. 그때 두 천사가 나타나자 비로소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생전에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해냅니다. 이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믿음은 말씀이 부재한, 즉 말씀이 삶에 뿌리를 내리지 못한 믿음이었습니다. 만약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했더라면 그들이 발견한 빈 무덤은 근심의 자리가 아니라 감격의 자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천사들의 메시지를 듣고서야 빈 무덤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우리 삶의 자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매주일 예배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지만 정작 들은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담아두지 못하고 그저 아는 것으로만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삶 가운데 적용이 되거나 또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응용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기억하여 그분의 가르침을 실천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직접 실천할 때 우리는 감격의 자리를 몸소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더욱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온전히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3절에서 35절까지는 엠마오 도상에 나타나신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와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고향 엠마오로 돌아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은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었기에 함께 동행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예상치 못한 일이나 고난을 만날 때 이 두 제자들의 모습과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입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 삶을 돌아보면 마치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고 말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부족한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언제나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여러 어려움을 만나 믿음이 약해져 있다 하더라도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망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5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있는 두나미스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수련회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셔서 모두가 큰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중고청 두나미스 아이들의 마음이 열리고 성령님을 깊이 체험하고 두나미스가 더 연합하며 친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통해 말씀 가운데 강건하여져서 하나님 나라 일꾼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일정 가운데 건강을 지켜주셔서 질병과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여름 성경학교가 7월 26일부터 7월 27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무장하는 유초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하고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해주시고 교사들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4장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자 모든 성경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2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루는데요. 여인들은 정성껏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이른 새벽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고 깊이 근심했습니다. 그때 두 천사가 나타나자 비로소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생전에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해냅니다. 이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믿음은 말씀이 부재한, 즉 말씀이 삶의 뿌리를 내리지 못한 믿음이었습니다. 만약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했더라면 그들이 발견한 빈 무덤은 근심의 자리가 아니라 감격의 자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천사들의 메시지를 듣고서야 빈 무덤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우리 삶의 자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매주일 예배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지만 정작 들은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담아두지 못하고 그저 아는 것으로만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삶 가운데 적용이 되거나 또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응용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인지를 기억하여 그분의 가르침을 실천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직접 실천할 때 우리는 감격의 자리를 몸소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더욱 신뢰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온전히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3절에서 35절까지는 엠마오 도상에 나타나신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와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고향 엠마오로 돌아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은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었기에 함께 동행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예상치 못한 일이나 고난을 만날 때 이 두 제자들의 모습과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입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 삶을 돌아보면 마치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고 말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부족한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언제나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여러 어려움을 만나 믿음이 약해져 있다 하더라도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낙심